Will you take part in my life, my love? That is my dream. Life is but a dream. It's what you make it. Always try to give. Don't ever take it. Life is but a dream. It's what you make it. Make it. Always try to give. Don't ever take it. Life is but a dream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스위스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베르동 협곡 사이의 보석 같은 마을, 바로 무스티에 생트마리입니다. 이곳은 제가 너무도 아끼고 애정하는 여행지 중 하나인데요. 지인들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지 중 하나로 추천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많은 한국 분들이 이곳을 반나절 투어로 다녀오시는데 저는 여러분들께 이곳 무스티에 생트마리 마을에서의 숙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 작은 마을을 추천하는 그 첫 번째 이유는요. 바로 근교에 갖춰진 탄탄한 여행 코스 때문이에요. 무스티에 생트마리 주변에는 차로 삼십 분 이내에 갈 수 있는 발랑솔 라벤더밭과 베르동 협곡, 생크로아 호수가 있어요. 각 여행지별 볼거리들을 제대로 즐기려면 각각의 장소마다 최소 반나절의 시간은 소요되기 때문에 여유롭게 즐기시고 싶다면 거점이 되는 이곳 마을에서의 숙박을 추천드립니다. 무스티에 생트마리에서의 숙박, 그 두 번째 추천 이유는 바로 이른 아침과 일몰 시간에 볼 수 있는 평화로운 풍경 때문이에요. 낮 시간 이 마을은 데이 투어를 온 관광객으로 북적이지만 사람들이 빠진 오후 시간부터 다음날 오전에는 비교적 한산하고 조용하답니다. 고요한 이른 아침, 지저귀는 새들의 소리를 들으며 눈뜨는 행복은 이곳 마을에서 숙박을 해야만 경험할 수 있어요. 무스티에 생트마리에서 숙박을 추천하는 그 마지막 이유는요. 이곳은 실물이 더 예쁘기 때문입니다. 사진과 영상에 다 담기지 않고 말로는 설명하기 부족한 이곳만의 특별한 분위기가 있어요. 병풍처럼 마을 뒤를 감싸고 있는 협곡의 모습이 장엄해서인지 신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자, 그럼 무스티에 생트마리에 관한 몇 가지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을 주변에는 주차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요. 공영 주차장은 유료로 운영되며 네 시간에 이 유로 정도의 주차요금이 나오는데요. 프랑스 주차요금 결제 방법은 먼저 주차를 한 후에 주차 발권기에 차량 번호를 입력하고 이용 시간을 선택해 선결제를 한 뒤에 발급된 티켓을 차 유리 앞에 꽂아주면 된답니다.
참고로 마을 안에는 주민 외에 주차가 어렵고 차량 진입 자체가 불가하기 때문에 차는 주차장에 주차 후 걸어서 들어가야 합니다. 저희처럼 숙박을 위해 캐리어를 끌고 가는 분들이시라면 이곳 마을은 작은 돌들이 잘 깔려진 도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되도록 무거운 짐들은 최소화해서 가져가거나 짐들을 마을 가까운 곳에 먼저 내려놓고 주차를 한다면 이동의 수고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매주 금요일 아침 이곳 무스티에 생트마리 마을의 시청 앞 광장에는 작은 시장이 열려요. 지역에서 재배된 잼, 올리브오일, 꿀, 빵, 고기, 과일 등 지역 특산품이 진열되어 있고 장인들이 직접 판매하는 기념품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이 마을의 특산품은 장인의 숙련된 도예 기술로 만든 도자기인데요. 유백색의 에나멜 위에 정교하게 새겨진 푸른 빛깔의 그림들은 하나의 독창적인 작품이었습니다. 십칠 세기 이곳을 방문한 이탈리아 수도승에 의해 이 지역 도예 기술이 발전되었고 도자기는 유럽 전역에 높은 명성을 얻어 왕실에도 납품이 되었다고 하네요. 또한 칠월, 팔월 매주 수요일 오후에는 마을 야시장도 열린다고 하니 관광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무스티에 생트마리는 오 세기의 수도사들에 의해 세워진 마을입니다. 마을의 이름도 성모 마리아를 모시는 수도원이라는 뜻이며 마을 위에는 예배당이 세워져 있어요. 마을 가장 높은 골짜기에 위치한 이 예배당은 무스티에 생트마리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전망대이기도 합니다. 다만 이곳을 오르는 길에는 바닥에 있는 돌들이 굉장히 미끄럽기 때문에 운동화를 신고 오시길 추천드려요. 무스티에 생트마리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별의 전설인데요. 마을 위 두 절벽을 가로지르는 사슬의 가운데에 금빛으로 빛나는 별이 매달려 있어요. 별의 지름만 일 미터 십오 센티미터이고 사슬의 길이는 백삼십오 미터에 무게는 약 백오십 킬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. 실제로 누가 언제 왜 이 별을 달았는지 그 기원에 대해 정확히 알려진 건 없고 별의 전설에 관해서만 총 열일곱 가지 버전이 있다고 하네요. 그중 많이 알려진 전설로는 십이 세기 무렵 십자군 원정을 나갔던 이 마을 출신 기사가 무사히 고향에 돌아오게 되면 성모 마리아에게 별을 바치겠다고 기도했고 그가 기적처럼 살아 돌아와 이곳에 별을 달았다는 이야기가 있어요. 그리고 또 다른 전설로는 가문의 반대로 금지된 사랑을 했던 두 연인이 사랑의 비극 앞에 목숨을 끊었는데 이후 두 가문이 이들을 기리는 화해의 표시로 별을 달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오랜 시간 많은 사람들의 애정으로 지켜낸 이 별의 전설이 마을을 더 신비롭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
자, 그럼 이제 이 아름다운 마을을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?
Play the song.